일일팔구 누누기도회 삼백칠 번째 열왕기상 십육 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임하여 바사를 꾸짖어 이르시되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거늘 네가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같이 되게 하리니 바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더라. 바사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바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디르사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엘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선지자 예후에게도 임하사 바사와 그의 집을 꾸짖으심은 그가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모든 악을 행하며 그의 손의 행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음이며 또 그의 집을 쳤음이더라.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육 년 바사의 아들 엘라가 디르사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그 왕위에 있으니라. 엘라가 디르사에 있어 왕궁 맡은 자 아르사의 집에서 마시고 취할 때 그 신하 곧 병거 절반을 통솔한 지휘관 시므리가 왕을 모반하여 시므리가 들어가서 그를 쳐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곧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이라. 시므리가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 바사의 온 집안 사람들을 죽이되 남자는 그의 친족이든지 그의 친구든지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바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선지자 예후를 통하여 바사를 꾸짖어 하신 여호와의 말씀같이 되었으니 이는 바사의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의 죄 때문이라. 그들이 범죄하고 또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엘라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의 아사왕 제이십칠 년에 시므리가 디르사에서 칠 년 동안 왕이 되니라. 그때 백성들이 블레셋 사람에게 속한 깁브돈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있더니 진중 백성들이 시므리가 모반하여 왕을 죽였다는 말을 들은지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무리가 진에서 군대 지휘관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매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무리를 거느리고 깁브돈에서부터 올라와서 디르사를 에워쌌더라. 시므리가 성읍 양락됨을 보고 왕궁 요새에 들어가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가운데서 죽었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범죄하였기 때문이니라. 그가 여로보암의 길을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시므리의 남은 행위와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음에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일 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십이 년 동안 왕위를 있으며 디르사에서 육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두 달란트로 세멜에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삼십팔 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 사마리아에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이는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사마리아에 건축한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 맏아들 아비람을 이뤘고 그 성읍을 세울 때 막내 아들 스굽을 이뤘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열왕기상 십육 장 시 반란의 역사 함께 읽겠습니다. 술에 취한 엘라를 죽이고 왕위에 오른 시므리는 바사 가문을 쓸어버리고 친구들까지 없애네. 일주일 왕이 된 시므리는 반역하여 왕을 살해한 죄로 새 왕 오므리의 습격을 받고 요새로 피하지만 불에 타 죽네. 오므리는 사마리아 산지를 사서 십이 년째 이스라엘을 다스리지만 온갖 악행을 일삼고 우상을 만들어 숭배하네. 아버지 오므리 왕보다 더 죄를 지은 아합은 바알 숭배로 신전을 짓고 아세라 목상까지 세우네.
이스라엘은 남왕국과 북왕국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남왕국 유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태평성대를 누립니다. 그러나 북왕국 이스라엘 왕조는 사정이 전혀 다릅니다. 아사가 남왕국 유다의 왕으로 있는 동안 북왕국 이스라엘에서는 첫 번째 왕 여로보암이 죽고 이어서 나답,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다섯 왕이 지나갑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왕 아합이 등장합니다. 삼십사 절에 보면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리고는 큰 성읍입니다. 아합은 히엘을 통하여 여리고를 재건하도록 하였습니다. 이 여리고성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 들어올 때 첫 번째 성이었습니다. 그 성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숭배가 극에 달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하셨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죄악이 가득한 여리고의 죄악의 도시를 본받지 말고 구별하여 살아갈 뜻으로 그 여리고성을 무너진 채로 놔두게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합은 히엘을 보내 여리고성을 재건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초를 놓을 때 히엘은 장남을 잃게 되고 성문을 달 때 막내 아들이 죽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경고하셨던 대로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 장자를 잃을 것이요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그 말씀대로 히엘 그의 두 아들이 죽게 됩니다. 예, 이 아합은 어떠한 희생을 치르더라도 자신의 그 굉장한 업적을 나타내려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어기게 됩니다. 굉장한 업적을 이룬 것 같지만 그 일로 인하여 큰 위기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합 왕의 시대 강력한 왕권을 회복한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흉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농사가 엉망이 됐습니다. 백성들이나 가축들 뭐 마실 물이 없어 죽게 생겼습니다. 나중에는 왕이 자기가 타고 다니는 그 말 먹일 물도 없어서 돌아다닐 지경에 이릅니다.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합니까? 예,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교만하게 행한 이 아합의 죄로 인하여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진노를 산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해야 될 그 말씀을 소홀히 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열정이 점점 식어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리스도인들조차 말씀에 불순종하고 바벨탑을 쌓는 그런 시대, 바로 오늘 이 시대는 영적으로 혼란한 시대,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 예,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우리의 무너진 그 죄종에 있었던 그 옛 우리의 사람의 그 옛사람의 죄성, 그것을 다시 세우려고 하는 우리의 교만한 마음들, 오늘 이 말씀 속에 우리가 발견하고 하나님 말씀 안에 우리 자신들이 겸손하고 신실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열왕기상 십육 장 술에 취한 엘라 왕 함께 부릅니다. 술에 취한 엘라왕 쳐서 죽여버리고 곧장 왕위에 오른 잔인한 시므리와 왕족들을 모두 다 죽이고도 모자라 그의 친구들까지 모두 죽여버렸네. 시므리의 반역에 노한 이스라엘 중 오므리를 새 왕에 추대하여 세웠네. 겨우 일주일 동안 왕노릇한 시므리 요셉 피해 있다가 잡혀 불타 죽었네. 이스라엘 백성들 둘로 갈라졌구나.
왕아 절반 디므리 왕과 절반 오므리 왕과 오므리가 디므리 쳐서 승리함으로 오므리가 십이 년 이스라엘 왕 됐네. 오므리가 죽으니 아들 아합 왕 되어 이십 년간 죄인 중 더 많은 죄 지었네. 시돈 왕 딸 이세벨 왕비마저 드리니 이세벨이 온 나라 우상천지 만드네. 아버지의 왕위를 계승하는 남왕국 유다의 왕들과 달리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들은 반란을 통해서 왕위를 찬탈합니다. 바아사는 나답 왕조를 멸하고 바사 왕조를 세웁니다. 아들 엘라대에 이르러 시므리에게 멸망합니다. 시므리 왕권은 오므리에 의해 칠 일로 막을 내립니다. 시므리를 죽이고 북왕국 제육 대 왕위에 오른 오므리는 오므리 왕조를 세웁니다. 오므리가 죽자 그의 아들 아합이 제칠 대 왕위에 오릅니다. 북왕국 왕은 모두 악합니다. 그러나 바알 우상을 섬긴 이 아합은 여호와 신앙을 탄압한 악명 높은 왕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교만하게 자신들의 그 욕망을 따라간 이 북왕국 이스라엘 왕들의 그 결말들은 비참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말씀대로 신실하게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하신 주의 종을 받았습니다. 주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지만 우리는 연약하고 미련하고 무지하여 옛사람 죄악의 그 악함을 따라가는 어리석은 인생입니다. 오늘도 이 북왕국 이스라엘 그들의 왕들을 통하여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반란을 통해 왕위를 찬탈하는 그들은 결국 그 아들들의 또 다른 왕들이 등장하며 그들은 또 살해당하고 이렇게 시므리의 왕권 오므리에게 칠 일 만에 그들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오므리가 죽고 그의 아들 아합이 왕위에 오르고 이 아합은 악한 왕으로 여호와 신앙을 탄압하는 악명 높은 왕이 되었습니다. 남왕국 유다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주신 그 복을 누리며 살아가지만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들은 그들의 그 악함과 서로 그 살해하고 또 다른 왕이 세웠죠. 이로 인하여 그들의 왕이 이 아합은 그 악이 하나님 말씀을 여리고성을 재건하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경고하신 대로 그, 그 왕권을 굉장한 업적을 이룬 것 같지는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그들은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오늘도 우리가 이스라엘 말씀 지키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시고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굉장한 살게 하여 주시고.